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지면서 한의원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셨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직도 한의원 하면 보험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비싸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건강보험, 자동차 보험은 물론이고요. 상해보험까지 한방치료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한방치료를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교통사고를 당한 28세 김정환 씨. 부러지거나 멍든 것도 없고 목만 약간 뻐근한 정도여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목에 통증이 생겨 교통사고 후유증이 우려돼 병원을 찾았습니다.
사고 나서부터 막 계속 뻐근하고 아프긴 한데 뭐 그냥 근육이 놀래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뭐 뼈에 이상도 없고 그냥 물리치료만 받으면 된다고 했는데 그래도 교통사고 때문에 그런 거니까 늦기 전에 그 자동차 보험 처리 받으려고 그래서 왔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교통사고가 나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치료를 받기 위해 일반 병원이나 의원을 찾습니다. 자동차 보험은 일반 병원이나 의원에서만 적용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한의원에서도 자동차 보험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 법은 1999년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이 제정됨에 따라 한의원, 한방병원 등에서 교통사고로 인한 후유증을 치료받는 환자분들께 모든 한방치료 행위가 보장받게 되었습니다. 이후 본인 부담 비용 없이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한의원에 오셔서 교통사고 후유증을 치료받고 계십니다.
따라서 한의원에서 치료받는 교통사고 환자들은 본인 부담금을 전혀 낼 필요가 없어진 것입니다. 단지 사건 접수 번호와 담당자 연락처만 알려주면 그 이후의 모든 문제는 한의원과 보험회사가 처리해줍니다.
양한방 같은 날 같이 진료를 받으셔도 모두 보험 처리가 가능하고요. 심지어는 입원 중에 계셔도 잠시 외출하셔가지고 침, 뜸, 부항, 한약 등의 한방치료를 받으셔도 모두 보험 처리가 가능합니다. 가입되어 있는 보험사와 연락하셔가지고 처리 받으시면 문제 없을 거라고 그렇게 봅니다. 나쁘진 않은데요.
자동차 보험으로 치료받을 수 있는 내용도 다양합니다. 일단 침과 뜸, 부항 등이 가능하고 추나요법과 약침요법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마사지를 포함한 도인운동요법이나 경근견인요법을 받을 수 있고 건강보험에서는 제외돼 있는 첩약까지도 처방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첩약의 경우에는 정형외과에 입원해 있는 상태라도 환자의 상태에 따라 복용이 가능합니다.
각종 검사 후에도 진단은 나오지 않으나 여기저기 아픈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런 것은 근육이나 인대 등 연부 조직이 손상된 것으로 그렇게 판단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 한의학에서는 이런 것들을 어혈이라고 했습니다. 어혈을 제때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게 되면은 손발 저림이라든지 식욕부진, 만성피로 같은 그런 2차적인 증상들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사고 직후에 한방의료기관을 찾으셔가지고 어혈 치료에 임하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건강보험의 경우에도 한의원에서 적용이 됩니다. 침, 뜸, 부항은 물론 56종의 보험 한약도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을 적용하지 않는 경우 염좌로 인해 한의원에서 침 시술을 받으면 1회에 1만 원이 넘는 금액을 본인이 부담해야 하지만 국민건강보험을 적용한 경우 65세 미만을 기준으로 본인 부담금은 3,200원에 불과합니다.
교통사고 이외에도 개인이 가입하고 있는 상해보험이나 실손형 보험에서도 낙상이나 취미활동 등을 하다가 발생한 질병에 대해서 보험 적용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 많은 상품들 중에 보장이 되는 부분과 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니까 가입하신 보험의 약관을 꼼꼼히 살펴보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한의원 진료에 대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보험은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따라서 교통사고가 났을 때는 물론이고 몸에 이상이 있을 때 자신이 가입한 보험 상품 가운데 한방치료를 받을 수 있는 보험이 있는지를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